안녕하세요, 친구들. 전 유주예요. 오늘 달벌막창에 왔는데요.
오늘은 달벌 생막창 대구 교동에.
근데 저희가 한 바퀴 삥 돌아갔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그냥 그거 앞으로 오면 됐어요.
맞아요. 가볼게요.
아빠 자리 있어.
오, 이제 여기 가운데 연못도 있다.
와, 느낌 있다. 자리 있어. 아무 데나. 편한 자리 아직도 있어.
어디 앉을래?
동영상 조금 찍었어?
아니, 다른 나중에 나갈 때 찍어야 돼. 다 못 찍었어. 저, 아, 유저.
수저는? 왜, 유주 왜?
그냥
왜 그래? 자마? 수저 좀 주라, 유주야.
뭐라고요?
저기 봐.
그리고 중불에 자주 뒤집어 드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양념이 있어서 너무 센 불로 구우면 겉만 타고 속은 안 익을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불판 이쪽 가에서 좀 오래 구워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도래창이라고 하는 돼지 횡격막인데 기름기가 많아서 막창보다는 조금 더 오래 바짝 구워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네.
계란찜은
줘, 유주 줘.
아니 왜 이걸 여기다.
아니, 이거 놔둔다. 잠시 놔두자, 유주야. 나왔습니다, 당신님. 뜨거워요.
우와, 치즈 폭탄이다.
뜨거워요, 유주야.
푹 찍어야지.
또? 이렇게?
푹 찍어야지. 그래야지 김이 빠지지 않아.
이게 빨리 산다, 여보. 잘라야겠다.
사람들은
이건 더 오래 구워라 했지.
언제나 나의 친구, 언제나 나의 기다리던 너의 하루.
이 고기야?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이거 있잖아, 이거 아파트랑 챔피언이랑 우리 태권도 다 외우는 애 있거든. 걔 이름 수현이야.
뭐라고?
걔 이름 수현이야.
여자야, 남자야?
남자야. 근데 걔 야구 찐팬이야. 나도 찐팬이고.
걔 누구 좋아하는데?
걔 몰라. 근데 관장님이 전에 걔 차에서 노래를 불렀거든.
응.
걔랑 같이 노래방 가고 싶대.
여보, 이거 김치도 좀 잘라줘.
맛있게. 고기 맛있네. 엄마 먹어.
맛있어?
어. 응. 막창이 막창이 익어가고 있는데.
아, 여기 노래도 좋아.
따라라라라랑. 유자 고기랑 같이 먹어.
노래도 내 스타일이야.
유자 근데 너 배추 하나 먹어. 배추 한 개 다 먹지.
배추는 여보 안 먹어야 될 것 같아.
왜?
깨끗이 안 씻을 것 같아.
나 그러면 이제 버섯.
어, 깨끗이 안 씻을 것 같아. 김치도 김치.
됐어, 됐어.
좋지.
나 깜짝 많이 노래방.
아,
그래. 어디 노래방 가지?
코인 노래방.
코인 노래방 말고 근처에 노래방 없나?
모르지.
있어.
자, 막창도 익었거든요.
맛있어.
맛있지? 막창도 익었거든요. 한번 먹어보세요.
야, 이거 너무 신기한데?
맛있네.
이야, 얘 되게 신기하네. 얘 궁금하다, 이거.
아빠랑 버섯 맛있어.
그래, 버섯도 맛있어.
잘 먹었어.
어? 맛있다.
나도 한 개 더 줘.
고기 잘라줘야겠다, 여보. 막창?
버섯.
먹어볼까?
아빠 이거 한번 먹어볼게. 요게 돼지 횡격막 부위라고 하는데.
이건데?
아, 콩가루에 찍어 먹어도 돼, 유주야. 콩가루에.
리얼 콩가루인데? 그 콩가루하고 깻가루, 그 깻가루인가?
이것도 맛있네.
난 막창보다 이게 맛있어.
고기? 아, 고기 또 구울게.
고기, 고기지?
항정이.
비싼 걸 아직.
그리고 아빠 고기 어떤 부분 덜 익혀 먹어도 맛있다.
진짜?
성공, 성공.
진짜?
성공, 성공. 역시 맛있는 거 먹으니 기분이 좋지.
아, 이거 하나 더 있다. 이거 또 잘라줄게, 이 고기.
나도 하나 먹어보자. 진짜? 맛있어?
일단 먹어봐.
이게 염통 소스다.
말하기 하자.
빰빰
아빠 세 글자로 말하기 게임.
빰빰. 와, 진짜 보네. 빰빰빰.